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배우 및 예술인들에게 좋은 소식이 있어서 공유하고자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<laughs> 네, 창작준비금 창작디딤돌 사업의 상반기 신청이 지금 시작되었다고 해서 이렇게 공유하고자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. 창작준비금이 무엇이냐 하면 예술인들이 예술 외적인 요인으로 뭔가 창작 활동하는 데 있어서 멈추지 않도록 지원해주는 사업이라고 하더라고요. 네, 신청 기간은 온라인은 3월 2일 10시부터 3월 15일 17시까지로 나와 있고, 또 우편 신청은 3월 2일 수요일부터 3월 4일 금요일까지라고 나와 있네요. 네, 올해는 특이하게 짝수날에는 짝수년에 태어난 사람이, 홀수년에는 홀수년에 태어난 사람이 신청을 할 수 있다네요. 네, 결과는 올해 5월 중순에 메일이나 문자로 이렇게 알려준다고 하며, 신청 방법은 온라인 기준 개인정보 수집 이용 제공 동의서 1장, 통장 사본 1장 이렇게 준비하셔서 신청해 주시면 되고, 또 추가적으로 농어촌 지역 거주하고 있는 예술인이거나 코로나19 피해 예술인이라는 걸 증명할 만한 자료가 있다면 같이 첨부해주면 그 점수를 매기는 데 있어서 가산점을 준다고 하더라고요. 네, 참여 대상은 국내에 거주하는 내국인이면서 예술인 활동 증명을 완료한 예술인, 그리고 소득 인정액이 중위소득 120% 이내에 들면 다 참여 가능하다고 합니다. 또 예술인 활동 증명 유효기간이 3개월 이하로 남아있거나 만 19세 미만 예술인, 작년에 참여했던 분들은 올해 사업에서 참여할 수 없다고 하더라고요. 네, 지난번에도 올려드렸던 예술인 지원금 100만원은 어떻게 다들 받으셨을까요? <laughs> 네. 이번 기회에도 이 어려운 시기를 같이 이렇게 지원할 수 있으면 지원하셔서 받아보시고 같이 힘든 시기를 이겨내보자라는 취지에서 영상을 찍게 되었고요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정보나 이렇게 공유할 만한 게 있으면 영상을 찍어서 이렇게 남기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럼 이만.